네, 현재 시간 이천십팔 시월 이십사일 수요일 공구 시 삼십 분 첫 녹화를 시작합니다. 자, 오늘 올려드릴 컨텐츠는 바로 로스팅. 커피에서 가장 중요한 로스팅을 오늘 첫 컨텐츠로 선택했어요. 네, 지금 이제 처음으로 로스팅할 첫 배치 원두는 콜롬비아 디카페인입니다. 현재 올라가는 온도 백팔 도. 자, 충분히 지금 예열을 해주고 있고 이백 도가 되면 온도, 어, 원두를 투입할 예정입니다. 자, 지금 요 첫 배치가 끝나고 나면 이제 두 번째 배치는 바로, 어, 케냐 에이에이를 로스팅을 할 예정인데, 이거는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로스팅을 해서, 어, 김포에 계신 분께 발송이 될 예정입니다. 아, 자, 지금 이제 백이십사 도를 지나서 올라가고 있는데 아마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시간이 소요될 예정이에요. 자, 음, 지금 제가 사용하는 로스터기는 이제 터키의 오스터크 오백짜리, 오백 그램짜리인데, 이게 어, 어떤 면에서 보면 참 다루기도 쉽고 로스팅도, 어, 퀄리티 자체는 괜찮게 나오는 편인데, 근데 확실히 일본 제품하고 약간 차이가 나는 부분은 분명히 제가 느낀 게 있습니다. 그 중에 한 가지가 이제 확실히 일본 이제 특히 후지로얄 같은 경우에는 후지, 후지로얄 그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에는 약간 굉장히 세-, 어, 조밀조밀하고 세밀하게 그리고 빨리빨리 로스팅을 할 수 있는 반면에 이 오스터크 같은 경우에는, 어, 상대적으로 좀 연속성은 조금 떨어지지만, 어, 오히려 좀 쉽게 다룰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초보자분들이 로스팅을 할 때, 아, 오토바이가 지나가네. 초보자분들께서 이제 로스팅을 할 때 오히려 다루기가 쉽다라는 점, 접근하기 쉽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지금 올 칠월 달에 이제 들여, 새로 들여와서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는데, 어, 나름 만족하는 편입니다. 어, 그전에는 이제 디스커버리를 쭉 사용했었는데, 디스커버리는 확실히 좋죠. 근데 단지 이제 양이 좀 컸으면, 이제 취급하는 양이 좀 컸으면 좀 더, 어, 좋았을 텐데, 양을 이제 두 배로 키우게 되면서 이제 이 오스터크 오백을 어, 사용하게 됐습니다.
음, 요 여담이지만 요 옆에는 이제 우리나라 고조선, 어, 지도가 거꾸로 달려 있는데 이거는 나름의 의미가 있습니다. 그, 어, 세상을 뒤집어 보자가 첫 번째고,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얼마 전에 저희 딸이 태어났는데 딸 태명이 금화였습니다. 그게 이제 저 부여 지방 부여의 왕 이름인데 저희 아내가 태명, 어, 태몽을 꾼 게 이제 개구리 꿈을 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이제 금와라는 이제 왕의 명을 지어줬죠, 제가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제가 거꾸로 달아놨습니다. 자, 이제 다시 오스터크로 돌아와서 보면 여기 이 황동 부분이 굉장히, 어, 아주 반짝반짝 빛나고 이제 아주 이뻐 보이는데 이게 계속 로스팅을 하면서 오히려 색깔이 바래졌어요. 요 점이 조금, 어, 아쉽습니다. 여기 계속, 어, 금빛으로 이게 참 반짝반짝 빛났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, 음, 확실히 요런 부분은, 그러니까 디테일은 확실히 많이 떨어집니다. 이런 부분에서. 음, 참 그래요. 아쉬워요. 요 부분이. 어쨌든 로스터기 자체는 이제 커피만 잘 볶이면 되는 그 본질만 잊지 않으면 되는 거라 이제 그런 건 크게 염두에 두지는 않는데, 어쨌든 참 기계가 저렴하면서도 참 이쁜 건 좋은데, 아, 아쉬움, 자꾸 아쉬운 면이 자꾸 떠오릅니다, 이게. 자, 현재 백오십일 도를 지나가고 있고, 어, 안에 드럼통은 아주 열심히 잘 돌아가고 있어요. 자, 오늘 이 로스팅이 끝나고 나면 오늘 발송할 곳 더치, 어, 콜드브루도 그렇고 원두도 그렇고 오늘 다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. 자, 제, 저희 이제 로스티드바이 카페, 이제 카페에서는 이제 이렇게 아침을 시작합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첫 컨텐츠를 만드는데 굉장히 스-, 사실 저도 어색하고 약간 말하는 게, 어, 많이 어설프기도 한데, 뭐 물론 아직 제 얼굴은 안 나오지만, 음, 참 이 컨텐츠 제작이 굉장히 또 재밌을 것 같고, 그리고 앞으로 로스티드바이의 어떤 미디어 부분을 이제 담당하게 될, 어, 컨텐츠이기 때문에, 어, 앞으로 잘 운영해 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이제 게스트분들도, 어, 이제 쭉 대기하고 있고, 그다음에 또 컨텐츠라는 게 만들면 뭐 아주 무-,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꼭 커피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정말 이 로스티드바이에 오셔서, 어, 다양한 이제 저와 이제 다양한, 어, 대화도 해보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